당신은 어떤 아침을 보내고 있습니까? 눈을 떠도 다시 눈을 감고 회사에 겨우겨우 맞춰 지각하지 않게 나가는 하루. 어제 벗어놓은 옷은 그대로고 이불은 뒤엉킨 채 그대로 둔 채 문을 닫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성공한 사람들의 아침은 전혀 다릅니다. 놀랍게도 이불을 개는지 아닌지가 그 사람의 자산과 직결된다는 사실. 실제로 하버드 대학 심리학과 연구팀은 아침에 이불을 개는 습관이 부를 예측한다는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단지 이불을 갰을 뿐인데 돈과 인생이 달라진다? 허황돼 보이죠. 하지만 이건 단순한 정리 습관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불 하나 개는 행동이 뇌와 행동을 바꾸고, 뇌가 바뀌면 루틴이 바뀌고, 루틴이 바뀌면 결국 인생의 자산 흐름이 달라지는 구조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불 개는 습관 하나로 인생이 바뀐 수많은 부자들의 사례, 그리고 그 안에 숨은 뇌과학 진화 심리학의 비밀을 하나씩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생, 미국의 한 빈민가 출신이었습니다. 자신의 방도 없던 그는 매일 아침 가족과 함께 자던 거실에서 일어나 자신이 덮었던 담요 하나만이라도 깔끔하게 접고 시작했습니다. 그 습관을 십오 년 넘게 반복한 그가 누구냐고요? 바로 미국 최대 전자결제 기업 스트라이프 공동 창업자 패트릭 콜리슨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인생에서 가장 처음으로 내가 통제할 수 있었던 것은 내 이불이었다. 아침에 이불을 개면 하루를 내가 통제할 수 있다는 감각이 생긴다. 그는 그 감각을 놓치지 않았고 결국 억만장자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하버드 연구팀은 이천십삼 년 미국 성인 천 명을 대상으로 아침에 이불을 개는 사람 비에스 그렇지 않은 사람의 소득, 건강, 인생 만족도 등을 비교했는데요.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이불을 개는 사람은 평균 연봉이 이십팔 퍼센트 더 높았고 자기 효능감, 정서 안정성, 심지어 결혼 만족도까지 현격히 높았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뇌과학적으로 볼 때 이불을 개는 행위는 아침에 도파민 분비를 가장 빠르게 자극하는 행동입니다. 우리 뇌는 성취감을 느끼는 순간 도파민이라는 보상 호르몬을 분비하고 이게 하루 전체의 동기부여 루프를 작동시킵니다. 즉, 이불을 개는 순간 작은 성취 도파민 분비, 나는 오늘 잘할 수 있어, 다음 행동의 가속. 이 선순환이 작동하면서 그 사람의 하루는 수동에서 능동으로 전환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건 진화론적으로도 설명됩니다.
원시시대부터 인간은 환경 통제력을 가진 사람이 리더가 되었습니다. 잠자리를 정리하는 행위는 단순히 청결을 위한 게 아닙니다. 자신의 안전지대를 정돈하고 통제하는 능력을 가진 인간에게 집단은 더 많은 자원과 우위를 줬습니다. 그래서 뇌는 공간 정돈을 하는 사람에게 자신감과 통제감을 주며 본능적으로 우위를 주도록 진화했습니다. 놀랍게도 세계 최고의 투자가 워렌 버핏 역시 매일 아침 육 시에 기상해 정리정돈부터 시작합니다. 그는 자신의 침실을 직접 정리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불을 개며 오늘도 투자판을 내가 주도하겠다고 마음속으로 선언한다. 이건 단순히 깔끔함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기 주도성. 그 한 가지가 뇌를, 성격을, 나아가 재산을 바꾸는 출발점이 됩니다. 심리학자 Jordan Peterson 교수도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당신 인생이 무너지고 있다고 느껴진다면 방부터 정리해라. 가장 작고 사소한 공간부터 통제하는 게 삶 전체를 바꾸는 첫걸음이다. 이 말은 단순한 조언이 아닙니다. 우리의 뇌는 작은 통제를 반복하며 자아를 형성하고 그 자아는 환경을 바꾸고 환경은 결국 돈이라는 흐름을 바꿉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불 하나로 정말 그렇게 달라진다고? 정답은 이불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불을 갰다는 뇌의 기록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엠아이티 연구진은 실험을 통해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같은 습관을 반복한 사람들의 뇌는 메타인지 기능이 급속도로 향상된다는 결과를 밝혔습니다. 이 메타인지 기능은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고 계획을 세우고 실행을 조정하는 부자들의 핵심 능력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불 개기 같은 작은 행동 하나로도 메타인지가 훈련된다는 겁니다. 유명한 기업가인 나발 라비칸트 역시 내가 한 일 중 가장 돈이 되는 루틴은 명상도 아니고 운동도 아니고 아침의 정리였다고 말합니다. 그는 어지러운 침대에서 나오는 사람은 어지러운 인생을 산다고 단언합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데이터가 있습니다. 심리학 저널 Personality and Individual Differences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침대를 정리하는 사람일수록 자기절제력, 불안조절 능력, 장기적 계획 수립력이 높다고 합니다.
이건 그저 이불을 깐다는 물리적 행위가 아니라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자기관리의 상징이라는 뜻입니다. 자기관리. 부자들이 절대 놓치지 않는 그 단어. 이불을 갠다는 건 나는 지금부터 오늘 하루를 책임지겠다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강력한 선언입니다. 자, 우리는 앞서 이불을 갠다는 단 하나의 행동이 어떻게 뇌를 바꾸고 감정을 조절하며 인생을 움직이는지를 살펴봤습니다. 이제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시간은 언제일까요? 놀랍게도 수많은 뇌과학자들은 하루의 첫 십 분을 꼽습니다. 그 십 분이 그날 하루의 감정 상태, 집중력, 생산성을 결정짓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 이불 개기 같은 작은 성취는 뇌에게 강력한 첫 번째 신호를 줍니다. 나는 오늘을 능동적으로 살겠다고 뇌에 명령하는 행위. 이 신호는 심리적 자율성이라는 핵심 자산을 강화합니다. 심리학적으로도 자율성이 높은 사람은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힘이 강하며 유혹에 휘둘리지 않고 장기적인 목표를 향해 집중합니다. 그런 사람일수록 돈이 모입니다. 그렇다면 부자들은 왜 이런 사소한 행동에 목숨을 걸까요? 일론 머스크는 하루 오 분 단위로 스케줄을 짜는 걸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그의 하루는 이불 정리로 시작됩니다. 그는 스페이스엑스 기숙사에서 자는 날도 간이 침대 위의 담요를 반드시 정리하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 이렇게 말하죠. 내 인생은 내가 통제할 수 없는 변수들로 가득 차 있다. 그 혼돈 속에서 내가 붙들 수 있는 가장 작은 질서는 내 이불이다. 혼돈 속의 질서. 부자들은 혼돈 속에서도 질서를 만드는 데 집착합니다. 그건 단순한 결벽이 아니라 혼돈에 휘둘리지 않겠다는 의지의 표현이자 그 자체로 자기 최면이 됩니다. 실제로 뇌는 행동의 일관성을 통해 뇌신경망을 강화합니다. 미국 NIH 국립보건원은 일관된 아침 루틴을 가진 사람의 전전두엽 활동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훨씬 활발하다는 연구 결과를 냈습니다. 전전두엽은 어떤 기능을 담당할까요? 계획, 집중, 판단, 목표 유지 모두 돈 버는 뇌의 핵심입니다. 즉, 이불을 개는 루틴은 전전두엽을 깨우는 일이며 그 뇌는 하루의 모든 결정을 돈이 되는 방향으로 이끌 수 있다는 뜻입니다. 심리학자 Charles Duhigg는 저서 습관의 힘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의 사소한 습관이 다른 모든 습관을 바꾼다.
이불 개기 같은 작은 습관이 운동, 식습관, 시간 관리, 재무 습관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실제로 많은 부자들이 이런 고백을 하죠. 이불을 개면서 나는 하루를 책임지는 사람이라는 느낌을 갖게 됐다. 매일 반복되는 그 행위가 나를 신뢰하게 만들었다. 이건 단순한 정리정돈이 아닙니다. 자기 신뢰의 출발점입니다. 자기 신뢰가 없는 사람은 기회를 앞에 두고도 주저하고 계획을 세워도 지키지 못하며 결국 루틴은 무너지고 인생은 방황합니다. 해외 억만장자들 중 루틴 집착자는 유난히 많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삶의 팔십 퍼센트는 자동화돼 있다. 제프 베조스. 생각하지 않고 자동으로 하는 행동들이 인생을 결정한다. 마크 저커버그. 뇌가 깨어나기도 전에 습관이 먼저 움직인다. 나발 라비칸트. 이들이 입을 모아 강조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아침은 무조건 내가 이긴다는 감각을 심어야 한다. 그 첫 번째 행동이 바로 이불 정리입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새벽에 일어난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일어나서 무엇을 하느냐입니다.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켜는 대신 첫 삼 분 안에 이불을 개는 사람. 그 행동 하나가 그 사람의 뇌를 정돈하고 감정을 정리하고 인생을 정리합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가난했던 이유, 실은 이불 때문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이불이 정리되지 않은 채 당신의 하루를 무너뜨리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 작은 무질서가 마음을 흔들고 계획을 무너뜨리고 통장을 비워갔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오늘 아침 딱 한 번 이불을 개는 것으로 당신의 뇌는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이건 단순한 생활 습관 개선이 아닙니다. 이건 자산의 뿌리를 다시 심는 뇌 구조 혁신입니다. 더 이상 자극적인 영상, 강한 결심, 다이어리 플래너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당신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단 하나의 행동, 바로 지금, 바로 내일 아침부터 이불을 개는 것. 그것이 당신 인생의 첫 번째 변화입니다. 마무리 메시지. 당신이 침대 위에 펼쳐진 이불을 갤 때 그건 그냥 이불이 아닙니다. 그건 당신 인생의 루틴, 당신 뇌의 질서, 그리고 당신 계좌의 변화입니다. 이불 하나가 바꾸는 부의 구조, 이제는 알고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내일 아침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더리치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